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뭐 공지도 썼지만 오늘 낮방 국야가 우취되는 김에 쉬었습니다. 대신 내일 낮방 출근하고요. 예. 이번 추석 연휴도 하루도 안 쉬었는데 뭐 그치. 일주일에 하루만 쉬는 착한 아이예요 저는. 예. 그것도 심지어 낮방만 쉽니다. 저녁 방송 한 번도 안 쉬었어요. 공무원 마냥 출근하고 있습니다. 예. 그치, 그치. 나다 싶으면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근데 신기하게 참 연패하는 동안 잣 같았는데, 예. 와, 씨, 한 번 뚫으니까 그래도 사람이 숨통은 튀어지네요. 예. 그렇지. 국야까지 써 보너스로 들어와주고, 예. 쪽지미 보냈습니다. 예. 어쨌든 뭐 내일 조크보도 우치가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내일 출근하고 물부 가보도록 합시다. 오늘 물부도 승패는 야무지게 들어왔는데, 예. 그치. 요새 뭐 언어버 한 점 차로 날아가는 거는 뭐 약간 뭐랄까 기본적인 옵션이랄까요. 예. cute예요. 승패로만 찍어볼까 나 다시 그런 생각도 들지만, 예. 그건 뭐 그때 그때 꼴리는 대로 가는 거죠. 예. 첫 번째 경기 가보도록 합시다. 예. 첫 번째 경기 와싱턴 대 깝스. 예. 일단 오랜만에 나오죠. 트레버 윌리엄스 한 4달 만인가요? 되게 오랜만에 복귀를 합니다. 이 정도면 사실 복귀가 의미가 있나 싶어요. 지금 던져봐야 한두 번 던지는데. 예. 그치. 그래서 트레버 윌리엄스가 올 시즌 초반에 굉장히 말도 안 되게 잘 던졌습니다. 사실 그 정도 능력치 없습니다. 이 피츠산 새끼. 예. 5승 0패 2점대? 예. 존나 얼탱이가 없는 성적이었어요. 싱턴이가 시즌 초반에 성적이 좀 괜찮을 때 좀 비정상적으로 잘 나갔습니다. 그 당시에 막말로 코빈도 잘 던졌어요. 씨발 얼탱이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구위가 있는 친구도 아니고 그냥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죠 그냥. 예. 솔직히 말해서 뭐 컵스가 못 칠 정도는 아닌 것 같다. 근데 컵스가 지금 동기부여가 많이 떨어졌어요. 승률은 5할이 넘습니다만 가을 야구가 멀어져 갑니다. 예. 사실상 힘들어요. 예, 희망 고문하는 거죠. 마치 우리나라 따지면 롯데 하나가 아직 가을 야구 갈 수 있다 기웃기웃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산술적 가능성은 있는데 현실적 가능성은 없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컵스도 참 아프다. 누가 오클이랑 콜로한테 지라 그랬나요? 비웃흉들. 예. 내일도 뭐 따이온이니까 낫겠지만, 예. 그래서 싹 와닿진 않는다. 예. 그래도 부상 복귀하는 쩌리 새끼 상대로는 할만하다. 이 시즌 끝날 때나 2점대 초반으로 윌리엄스가 무패로 끝나는 건 못 보겠습니다. 예, 이 새끼 반드시 패가지고 1패에다가 2점대 5, 2.5 넘기기 바랍니다. 컵스 제 마지막 미션 드렸습니다. 심지어 새벽 단독 콘서트거든요. 예, 혼자 새벽 경기이기 때문에 씨발 세간의 이목이 집중됩니다. 당신들 미션 클리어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제가. 예, 그렇지. 이 정도는 알아서 하기 바랍니다. 컵스 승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시 대 피츠. 마르티네스가 갑자기 선발해서 존나 잘 던져요. 예, 이해가 안 갈 정도로. 이 새끼 원래 그러니까 선발해서 못 던졌는데 불펜만 잘 던지고. 예. 뭐 솔직히 말해서 묻힌 켈러야 뭐 알아서 지가 잘 던질 새끼고. 예. 근데 신시가 지금 애틀란타한테 괜히 한 경기 이겼다가 뺨때기 두 대 맞았거든요. 예. 그치. 지금 갈 길 바쁜 애틀란타 한번 발목 잡았다가 대해대거리다가 두 경기를 두 자릿수 실점하고 지금 개처 맞았습니다. 예. <laughs> 진짜 가만히 자고 있는 지금 사자한테 뺨때기를 후렸어요. 예. 그치. 그 결과 학살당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화풀이를 하고 싶어요. 화풀이를 하고 싶은데 만나는 건 패처버그 노랭이 새끼들. 예. 솔직히 말해서 충분히 이 새끼는 잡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아트? 어차피 둘 다 족밥이에요. 둘 다 요새 존나 못합니다. 예. 현실적으로 애틀한테 쳐 맞은 거지 쳐 팬 건 없거든요. 예. 괴오버 같은 건 애틀빨입니다. 신신은 한 게 없어요. 탁구장 빨인 것도 있고. 예. 내일도 이 정도 선발 와꾸면은 서로는 못 치지 않을까. 예. 이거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난 이게 제일 웃긴 게 맨날 베리오스가 이게 이미지가 이게 참 그 전반기 막판에 갑자기 존나게 쳐맞아서 그런가, 그때 한때 4점대가 넘었거든요. 그때 이미지가 그래서 그런가 후반기에 토론토가 이 베리오스 나오는 경기가 원정 경기가 전부 역배입니다. 상대가 삥딸이라도. 베리오스가 근데 보세요, 승률을 16승을 했습니다. 이 토론토 같은 꼴찌팀에서. 사실상 스쿠발이에요. 스쿠발이랑 승수 똑같아요, 씨발. 아, 쿠발이 17승인가 이제. 예. 솔직히 말해서 그놈이 그놈이지 씨발에. 근데 맨날 역배 받잖아요. 스쿠발이 역배 받은 적 있나요? 올 시즌 양키스전 말고 막말로. 예. 냉정하게 말해서 베리오스를 너무 족밥 취급했다. 리오스를 뭐 홈베리오스가 아니긴 합니다만 집 나간 베리오스도 솔직히 템파 상대로 씨발 역배 받을 인물은 아닙니다. 심지어 상대가 무슨 뭐 바즈나 이런 새끼들도 아니고 맥클라나한도 아니고 알렉산더, 예, 이런 잡밥 새끼. 특히나 씨발 내일 심지어 그냥 생짜 선발 알렉산더 오프너도 안 붙이고 이건 혼나야 됩니다. 혼쭐을 내주고 싶어요. 바로 토론토 역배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 문제의 팀들. 예. 와, 오늘 볼티모 그냥 끝내기, 와, 안타나 치지 씨발 끝내기 런을 쳐서 그거를 볼티 마헨의 오바를 만들어내는 걸 보면서 새끼 오랜만에 아트쇼. 마치 어제 경기도 막말로 9회 초에 막았어도 끝나는 거고 9회 말에 시브레커 그치, 끝내기 런만 안 쳤어도 끝나는 건데, 아, 2루타만 적당히 쳤어도 끝나는데 안타만 쳤어도, 예. 그걸 굳이 구본형 마냥 씨발 런을 쳐서 이거를 마법을 만드는 걸 보면서 야, 오랜만에 볼티가 도파민 있는 경기를 했네요. 예. 오버간 새끼들 쏴리 질렀을 거고 언더간 새끼들 씨발 날 붙고 무룩해졌을 거고, 그지? 졸래졸래하죠. 예.
근데 볼티가 갑자기 웬일로, 그치. 솔직히 말해서 씨발 킴브럴의 저주입니다. 막말로 도밍게스 이 새끼도 병신이에요. 사실 9회 초에 더 쳐맞을 것도 꾸역꾸역 말도 안 되게 진짜 그 플라이라 진짜 씨발 병살에 지랄 연병 콤비네이션 떠서 그렇지. 사실 거기서 원래 학살당해서 오버 떴어도 할 말 없습니다. 와, 클로저 그 앞에 뭐 카노 페레즈 이런 새끼들 막으면 뭐 하나요 씨발. 어차피 그 마무리가 다 말아먹는데 맨날. 예. 그렇지. 도브럴 됐습니다. 좆됐어요. 예. 현실적으로 볼티 가을 야구는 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만 가도 작년이랑 다를까 싶네요. 다른 건 딱 하나 있습니다. 선발이 그래도 번즈, 작년에 없는 믿을 수 있는 선발이 한 명 있다는 거. 예. 바티스타도 근데 부상 복귀하고 나면 혹시 모르죠. 예. 킴브럴 영혼 빙의돼서 바브럴 될지. 예. 그래서 그럴 것 같이 생기진 않았지만. 예. 내일도 사실 디트로이트가 TBD인데 카이저 몬테로 턴이거든요. 카이저 몬테로일 때 TBD는 처음 보긴 하네요. 보통 맨날 허터, 하니피, 세먼스, 매든 이런 새끼일 때 TBD였는데, 그치. 그 다음날이 올슨인 걸로 봐서는 몬테로를 6일이나 쉬게 하진 않을 것 같고. 예. 근데 리턴 매치라서 약간 쪼는 것 같긴 해요. 예. 그치. 번즈나 몬테로나 이게 유독 시즌 막판이라 그런가 리턴 매치가 많거든요. 예. 지난주에는 둘 다 잘 던졌습니다. 둘 다 물 빠따니까요. 예. 두 번 연속 만난다고 달라질까요? 번즈는 딱히 안 달라질 것 같거든요. 예. 어차피 9위로 찍어 누르니까. 근데 난 카이저 몬테로 같은 친구들은 두 번 보면 달라질 수 있다 생각해요. 예. 그래서 볼티가 좀 더 낫다는 마인드. 평소 같았으면 언더 찍는데 내일은 볼티가 오늘 끝내기도 치고 기분 좋으니까, 예, 볼티 승으로 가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바스타드 피츠. 피츠 이 새끼는 푸사를 왜 이렇게 존나 띠껍게 찍었을까요? 루키인데. 예. 뭐 양쪽에 보조개 저거 뭐 씨발 어필하는 건가요? 예. 그치. 뭐 씨발 바늘구멍 뚫렸나? 예. 굉장히 큐트하네요. 진짜 루키인데 두 경기 잘 던졌습니다. 두 경기 다 5무 5.1무인가? 그치. 생각보다 잘 던졌어요. 근데 뭐 당연히 알다시피 두 경기 던졌는데 삼진 4개다? 뭐 9위는 좆도 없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그냥 보스턴이 그냥 시즌 막판에 어차피 가을 야구 떨어진 김에 루키들 테스트하는 거예요. 예. 뭐 솔직히 말해서 뭐 그래도 유망주 랭킹 안에 있는 친구긴 합니다만 뭐 얘도 그렇고 그 다른 애 하나 더 있는 친구까지 게레로, 예, 그치. 뭐 그냥 테스트죠 어떻게 보면. 예. 현실적으로 뭐 미네 입장에서 뭐 내일 갑자기 뭐 뚜깝해도 아무런 놀라운 일은 없다. 다만 최근에 미네의 경기력을 보면 남을 팰 수 있는 빠따가 아닙니다. 이 새끼들 거의 마더 테레사예요. 예. 그치. 맨날 클불이랑 미친 영혼에, 예, 접전한 다음에 그냥 불펜에서 가위바위보하고 경기 끝납니다. 예. 근데 보스턴도 마찬가지예요. 이 새끼들 거의 살아있는 노히트 제조기입니다. 갑자기 시즌 맛이 갔어요. 이게 데버스 같은 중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새끼가 못 치니까 그냥 나머지까지 다 그냥 전염돼서 오염되는 기분입니다. 보스턴 팀 타율은 또 그렇게 낮지도 않아요. 또 신기하게. 뭐 개나 소나 다 2할 후반 치고 있습니다. 근데 씨발 점수는 안 나요. 예. 근데 씨발 안타도 안 나와요. 생각해보면. 누가 친 건지 모르겠습니다. 꿈속에서 대신 쳐줬나 씨발에.
제가 봤을 때는 내일도 역겨워 이 병신 같은, 아 좆됐다 씨발 요새 노딱이 안 붙었는데 갑자기 아 씨발 저 왁구를 보고 갑자기 나도 모르게 씨발 비읍 시읒이 나와버렸네. 아 요새 노딱 안 붙어서 좋았는데 나도 모르게 씨발 순간적으로 저 씨발 보조개를 보고 자극을 받아버렸네. 예. 이런 비읍 슛들이 나오지만 예. 못 칠 수 있다 봅니다. 예. 페스타도 솔직히 말해서 잡밥이에요. 이것도 굳이 따지면 런더 보겠습니다. 예. <laughs> 펜웨이 파크긴 한데 생각해보니까 오 씨발 상상만 해도 끔찍하긴 하네요. 난 미네소타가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진짜 디트로이트 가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새끼들 너무 방심했어요. 예. 솔직히 디트한테 한 5경기 이상 벌어져 있었을 텐데 그걸 따일 거란 생각을 못했겠죠. 지금 디트가 3등이고 미네가 4등입니다. 존나 소름 돋지만. 이 정도 이거 한번 역전당했으면 솔직하게 지금 발등에 불똥 떨어졌거든요. 9경기밖에 안 남았는데. 예. 그치, 지금 라이브가 바들바들 떨리는데 그냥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존나 못해요 미네소타. 예. 보스턴 승 언더 합시다. 그 다음에 아이구야 이 저주받은 매치. 아이구야. 그치. 필라 대 메츠. 끔찍한 매치죠. 또 리턴 매치인데 피터슨 대 산체스. 행운의 사나이 대 불운의 사나이. 예. 저번 경기 둘 다 7회까지 빵 대 빵이었습니다. 미친 경기했어요. 그리고 귀신같이 산체스가 한 방 쳐맞으면서 예, 산체스 승리는 이 세상에 없는, 그치, 그게 됐고, 근데 귀신같이 또 피터슨 내려가니까 또 필라가 치더라고요. 역전에서 이기긴 했는데 내 기억에. 예. 그래서 둘 다 역겨운 매치입니다. 예. 진짜 운빨 대결이에요. 그때도 피터슨이, 그래 경기는 필라가 이겼어요. 제 기억에 그때 역전해가지고. 근데 메츠가 요새 기세가 매우 좋아요. 지금 미친듯이 빠따가 터집니다. 그치. 린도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 게글레시아스가 생각보다 리드오프에서 잘 버텨주고, 그치. 끝자락에서 루이스 앙헬 아쿠나 주니어 브라더가, 그치. 예. 갑자기 씨발 맨날 요새 잘해주니까, 예. 그치. 콤비네이션이 좋아요. 샌드위치 메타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웬일로 어울리지 않게 그 메츠의 그 중간에 있는, 예, 치킨 팬더 같은 친구들이 런을 요새 치고 있어요. 그치. 요새 메츠가 런을 한 경기에 자꾸 막 세네 방씩 치고 있습니다. 안 어울리게. 누가 보면 메츠가 아니라 양키스인 줄 알겠어요. 예. 그치. 같은 뉴욕이긴 한데, 예. 그치. 이 친구도 뭐 버거긴 합니다. 그래요. 예. 내일도 솔직하게 말해서 요즘 폼 보면 난 메츠가 낫다는 마인드긴 해요. 예. 그치. 그리고 산체스는 홈에서가 훨씬 더 잘 던지는 친구기 때문에 원정보다 뭐 시티필드가 투수가 좋긴 합니다만. 예. 그치. 그때 산체스 필라가 이겼으니까 내일은 메츠가 이기는, 산체스 내고 두 번 다 똑같은 사이즈에서 이긴다는 생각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저 unlucky guy 그림상, 예. 메츠 승에 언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애틀 대 마이애미. 애틀란타 지금 화났습니다. 지금 가을야구 탈락 위기에 놓여가 메츠가 요새 잘 나가거든요. 좆됐습니다. 샌디 에리, 샌디도 요새 승률이 많이 올라갔고 애리조나 멱살이라도 잡아야 되는데 에리도 최근에 승률이 괜찮아요. 네. 좆됐습니다. 애틀란타 지금 가을야구 탈락 위기예요. 물론 지금 아쿠나, 알비스, 라일리 없는 빠가사리 타선이지만 그 빠가사리 타선은 두 경기 연속 탁구장에서 두 자리 수득했습니다. 화났어요. 예. 솔직히 말해서 애틀이 선발 불펜은 그래도 괜찮은 팀이다 보니까 빠따만 좀 살아나면 희망은 있습니다. 그래도 가을야구의 단골 손님 근본으로서 애틀란타한테 지금 가을야구 탈락은 너무 잔인한 이야기예요. 그나마 다행이라는 거는 이런 중요한 순간에 만나는 상대가 우리들의 자판기 마이애미. 예. 그치. 그치. 여기서 마이애미는 혼내줘야 될 친구죠. 사실 신시한테 1패한 것도 아픕니다. 컵스 보세요. 오클한테 2패, 콜로한테 2패. 그치. 지가 알아서 나락으로 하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거기서 싱크로 다이빙 땡겼어요. 애틀란타는 같은 잘못을 안 하길 바랍니다. 벨로조 상대로 이미 올해 한번 만나서 못 털었습니다. 근데 벨로조 같은 비읍 시읒 같은 친구들은 처음 만날 때 저게 뭐지? 뭐지? 씨발 체인지업을 잘못 던졌나? 뭐지? 하는데 139짜리 직구가 한가운데 높은 쪽으로 들어오니까 뭐지? 변화구인가? 하면서 휘두르니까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 직구입니다. 소름 돋지만 포심 패스트볼이에요. 그치. 한 번 그걸 당했으면 두 번은 안 당한다는 마인드입니다. 벨로조 같은 새끼들은 일회용품이에요. 이 새끼들은 스티로폼입니다. 두 번은 안 당합니다. 근데 애틀란타 선발이 누구다? 젤리 모튼 늙은이에요. 특히 마이애미 원정에서 못 믿습니다. 애틀이 홈이었으면 믿어줬어요. 애틀란타 뭐 탁구장에서 친 거긴 합니다만 두 경기 그래도 야름부지게 돌리고 왔으니까 벨로조 같은 똥볼도 어느 정도 적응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 경기는 록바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애틀 대 텍사스. 정말 디그롬은 대단한 친구예요. 첫 등판부터 무실점했습니다. 이닝은 좀 짧게 먹었지만 하지만 내려가자마자 바로 역전당하더라고요. 분명 3대 0이었는데 바로 3대 4가 되는 걸 보면서 아, 그치. 이것이 이름의 힘인가. 미쳤다. 씨발. 그 디그롬이라는 등판만으로도 나는 무실점을 하지만 팀은 무조건 역전을 당하는 미친 토템. 예. 대단했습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내일도 그롬이 두 번 만난다고 치기엔 시애틀이 너무 물빠따예요. 예. 그치? 오늘 이겼으면 되지 뭐. 시애틀 양키스한테 한번 기분 좋잖아. 예. 그치? 주지 커비도 뭐 텍사스한테 굉장히 강한 편이고 그날도 잘 던졌어요. 예. 뭐 솔직히 말해서 뭐 다시 던진다고 한들 둘 다 별로 털릴 것 같지도 않고 디그롬이 첫날에 아마 3 플러스 던졌으니까 내일은 4에서 5이닝 정도겠죠. 예. 뭐 그 정도만 던지면 뭐 충분합니다. 제가 봤을 때 언더 보겠습니다. 예.
야, 휴스턴 제가 오늘 그치 휴마를 주력으로 가려고 하다가 마지막에 밀었거든요, 뒤로. 근데 이 마해는 떠긴 떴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새끼들 약간 졸렬하게 띄웠습니다. 예. 이 새끼들이 약간 갖고 노는 것 같아요. 시애틀이 못 따라오니까 휴스턴이 1등이 너무 여유가 있어요. 예. 하, 그치. 에인절스 만났을 때마다 이 새끼들 못 믿겠습니다. 솔직히 벌랜더 저번 경기 에인절스한테 꾸역꾸역 막았거든요. 앤더슨은 쳐맞고. 근데 휴지 이 새끼들은 뭔 지랄 할지 모르겠네요. 내일도 사실 마음은 오버인데 그때도 제가 알기로 5대3 5대3 떴습니다. 에인절스랑 붙을 때. 두 번 연속 마헨 띄우면서 한 점차 언더 띄웠어요. 마지막 날에만 조금 쳐가지고 살짝 오버 띄웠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휴지가 그냥 갖고 노는 에인절스 어쩌면 휴스턴의 장난감입니다. 아, 휴스턴의 장난감이에요. 그치? 그냥 점수 그때 제가 알기로 20출로 오득했거든요, 휴스턴이. 그냥 갖고 노는 장난감이에요, 진짜. 그치? 그래서 내일도 어떤 일이 벌어나도 놀랍진 않다. 예. 솔직히 벌랜더는 근데 좀 쳐맞아야 될 것 같긴 한데 두 경기 연속 만나면. 예. 에인절스가 근데 라인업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름도 잘 기억 안 나는 뜰거지들밖에 없거든요, 지금 라인업에 절반 이상이. 예. 그래서 벌랜더 정도면은 사실 그런 쩌리 루키들은 좀 잡아줘야 되는 것도 맞지만 그래도 두 번 만나면 좀 맞아라, 예의상. 예. 그치. 예. 마음은 오버인데 마음만 가지겠습니다. 오늘 경기도 사실 마음에 안 들어요. 예. 아다 싶으면 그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쪽지 보내주면서 그 다음 씨발 왜 이렇게 많아 이 경기가. 그 다음 켄자 대 센프. 자, 지금 켄자가 갑자기 디트한테 sweep을 당해가지고 지금 여기도 발등에 지금 불 떨어졌습니다. 지금 미네만 좆된 게 아니에요. 켄자도 지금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2등이긴 한데 한 경기밖에 차이가 안 나요. 예. 지금 좆됐습니다. 그나마 지금 교류전이지만 상대가 가을 야구에 관련이 없는 샘프예요. 홈에서 이것도 못 이기면 답 없습니다. 바비 두준이 혼자 똥꼬쇼 하면 뭐하나요? 그 나머지 새끼들이 씨발 휴먼이 없는데. 예. 아, 라인업이 나쁘진 않아요, 켄자가. 근데 진짜 바비 히트 주니어 혼자 말루포 치고 도루하고 똥꼬쇼 하면 뭐합니까? 진짜 나머지 새끼들이 너무 못합니다. 와. 양키스가 저지 원맨쇼 할 때 기분이에요. 소토 부상으로 잠깐 빠졌을 때. 예. 끔찍한 사이즈입니다. 내일도 근데 메이슨 블랙 저 친구는 솔직하게 말해서 선발보단 제가 항상 말하지만 불펜에 어울리는 친구예요. 지금 샘프가 투수가 없으니까 선발 땜빵으로 쓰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긴 이닝을 버틸 수 있는 친구가 아닙니다. 구종이 너무 단조로워요. 예. 그렇다고 구위가 뭐 디그롬급도 아니고. 오히려 저렇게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반반치킨으로 찍어서 맞출 수 있는 친구들 그냥 직구 변화구 딱 2분의 1이에요. 그러니까 변화구가 없어요, 개종이. 예. 그러니까 진짜 쉬워요. 저런 친구들은 공갈포한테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파도르 페레즈 같은 새끼들이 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와카도 어느새 보세요. 시즌 제가 기억하고 0승 5패인가 1승 5패로 시작했거든요. 어느새 13승 7패 돼 있습니다. 이 새끼도 승호는 존나 좋은 새끼예요. 예.
솔직히 말해서 켄자가 이 경기까지 지면은 가을 야구 여기도 비상등 걸립니다. 진짜 오랜만에 가을 야구 한번 가나 켄자 씨발 그 불펜 3대장 시절 이후에 예. 새롭게 지금 가나 했는데 갑자기 지금 이 상황에서 갑자기 지금 연패가 너무 쌓였어요. 지금 막판에. 예. 비상비상 비상등입니다. 예. 요새 불펜은 솔직하게 말해서 한 놈씩만 쳐맞지 골고루 맞진 않거든요. 켄자가 한 놈씩 쳐맞으면 양반이에요. 예. 한 놈이 3점씩 주는 게 문제긴 한데 예. 그래도 켄자 불펜 그 정도면 휴먼이고 와카가 이닝 6이닝 이상 먹으니까 내일은 켄자 승 보겠습니다. 예. 어이구야, 오늘 밀워키 빠따를 믿었는데 이 새끼들 역시 술 빨아가서 그런가, 와 갑자기 파타한테 7이닝 쳐주더니 딱 오늘 2출루하고 주더라고요. 예. 그냥 에리 승이나 쳐갈걸 괜히 깝쳐가지고. 예. 아, 워키토키 이 새끼들. 예. 역시 우승 확정 짓고 나면 그 다음날은 지는 게 국민 토템이긴 한데 예. 내일도 갈렌 대 레아. 사실 갈렌이 저번에 밀워키전을 좀 못 던졌어요. 그 경기가 13대 10인가 애리조나가 이기긴 이겼는데 핵전쟁 가가지고 정말 위험한 경기였습니다. 자완을 털어놓고도 질 뻔했어요. 그래서 갈렌 입장에서 두 번 만나는데 두 번 다 콜스 못 찍으면 자존심 상합니다. 예. 그래서 내일 갈렌 오늘 판 마냥 잘 던질 수 있다 생각해요. 밀워키는 동기부여가 없어요. 예. 레아를 좀 살려놔야 되는데 밀워키도 12승 투수인데 12승 5패인데 승률이 존나 매가리가 없습니다. 레아. 솔직히 말해서 승률이 운빨이 왜 이렇게 좋았나 싶을 정도로 최근에 굉장히 안 좋아요. 그나마 좀 불펜 보내서 불펜이나 롱이나 이렇게 던져가지고 좀 살려놨는데 다시 선발로 낸다? 언제 참맞아도 놀랍지 않습니다. 예. 내가 봤을 때는 내일도 에리가 이기지 않을까? 에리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클불 대 앙무세, 라이블리 대 깁슨. 클리블랜드도 요새 똑같아요. 그 지금 알중부가 다 맛이 갔어요. 화싹한테 올 맞는지. 클불, 미네, 켄자, 디트만 최근 페이스가 좋고 나머지 세 팀이 똑같습니다. 점수가 안 나요. 그나마 점수가 좀 나는 날은 상대도 같이 나요. 신기하게. 버그 걸린 것 마냥. 맨날 접전입니다. 맨날 한 점 차예요. 예. 근데 클불한테는 그 한 점 차에서 이길 수 있는 최강의 무기. 필승은 저 슈퍼 불펜이 있습니다. MLB에서 7, 8, 9가 1점대, 1점대, 빵점대가 있어요. 씨발 말이 안 되면 1야입니다 거의. 예. 진짜 임마누엘 클라스에 지금 솔직히 말해서 큰 대참사가 안 나면 0점대로 끝나거든요. MLB에서 0점대로 50세이브 가까이 찍을 수 있다? 엄청난 겁니다. 진짜 대단한 거예요. 예, 솔직히 말해서 진짜 클리블랜드는 가을야구야 뭐 확정적이지만 작년이랑 똑같은 거 반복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작년에 연장 15회까지 빠따질 못하고 불펜으로 꾸역꾸역 버티다가 죽었거든요. 예. 그렇지. 클라세가 3이닝씩 못 던집니다. 가을 야구라서 2이닝은 던질 수 있겠지만 불펜은 한계가 있어요. 빠따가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도 큰 기대치는 없다. 근데 항상 말하지만 뭔가 라이블리 깁슨 클불 존나 못 칠 것 같고 앵무도 빠따 피츠한테도 찌빨리는 족밥 같아 보이고 하죠. 인생은 뜬금없는 데서 빠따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앵무새 이제 가을 야구 날아갔어요. 날아갔기 때문에 오히려 이럴 때 초연해질 수 있습니다. 예. 클불도 89승 9수에 어차피 1등 거의 확정적이기 때문에 예. 존나 뜬금없이 이럴 때 앵무새가 한번 좀 이길만하다. 그리고 라이블리가 작년에 신시에 있었기 때문에 앵무가 많이 봤어요, 작년에. 예. 그것도 원정 라이블리이기 때문에 갑자기 뜬금없이 앵무가 빠따 한번 터질 수 있다는 건방진 지나가던 대머리 독수리식 사고방법으로 예. 박세웅 메타로 앵무새 승 보겠습니다. 예. 돌버츠는 안 잘릴 수도 있고 잘릴 수도 있지 뭐. 예. 그 다음에 크로세 대 마스그로브. 솔직히 크로세 잘 던집니다. 존나 잘해요. 인정합니다. 근데 59짜리예요. 예. 그러니까 한정 판매 제품입니다. 4이닝 정도 던지는데 줄게요. 그냥 4이닝. 4이닝 보통 무실점 아니면 1실점이에요. 예. 샌디 빠따 휘두르는 걸 봐선 그 이상은 못 팹니다. 예. 근데 크로세 볼질하는데 아라이즈 같은 새끼한테 컨택 컨택 쇼 당하면서 한 타자한테 8-9, 9-9 간다? 4이닝도 못 버틸 수 있습니다. 솔직하게. 예. 제가 말해서 크로세한테 주고 그 다음에 그냥 5이닝에 이기면 되죠. 어차피 머스그로브도 안 쳐맞아요. 화싹한테는. 예. 그렇지. 이거 그냥 샌디가 요새 페이스도 좋고, 예. 화싹 뭐 저번 주에 3연승 하긴 했는데 그거면 할 만큼 했습니다. 예. 화싹 40승 못 찍어요. 제가 봤을 때. 9경기에서 4승. 어휴 씨발 절반을 이겨야 되는데. 택도 없죠. 네, 내일 그냥 샌디 마엠 보겠습니다. 샌디가 페이스가 좋으니까. 아직까지 다저스 멱살 잡을 수 있다는 희망은 있거든요. 예. 그렇지. 바로 샌디 마엠 받겠습니다. 마음은 솔직하게 일반승인데, 예. 일반승은 샌디를 뭐 거의 양키스급 취급해놔가지고. 상대 크로세인데 왜 이렇게 배당을 짜게 해주냐. 씨. 암만 4이닝 딸이라도. 이름값이 있는데. 디그롬 상대는 시애틀도 그럼 정배해야지. 씨부레. 양아치네. 야, 씨발 이거는 저 솔직히 약간 쫄렸어요. 이거 1.1배 줄까봐. 근데 요새 오클이 잘해서인지 양키스가 못해서인지 게리콜 대 오클랜드인데 생각보다 배당이 정말 후하네요. 작년 같았으면 1.1배거든요. 원정이라도. 아, 홈이면 1.1이고 원정이 1.2였겠다. 와, 거의 1.4를 받네 양키스가. 와, 후하다 후해. 얼마나 양키스가 요새 못하면은 그 전날에 내가 이딴 비읍시옷들을 주력으로 갔다니. 와, 이겨서 망정이지. 그 진짜 아직도 훌리오 로드리게스한테 감사합니다. 넌 리그 최고의 타자예요. 예. 그치. 역시 신인왕 출신. 예. 사실 게리콜이 오클랜드한테 맞으면 사고죠. 최근에 특히나 그 보스턴한테 다 뒤져가던 데버스한테도 천적관계라고 쳐맞았는데. 예. 한 경기 쌌으면 치워야지. 4점대로 갈 수는 없잖아, 코라. 예. 자기 존심이 있지. 예. 저지 오늘 오타니 보면서 느꼈어요. 예. 자극을 받았을 거야, 좋은. 오타니가 갑자기 3홈런을 때려, 씨발. 좆됐는데? 이러다가 나 홈런까지 역전당하면은 이거 씨부레 거. 그치. 또 이거 야빠 새끼들한테 까이겠는데? 슈퍼스타는 이럴 때 보여줍니다.
그치. 최소 내일 런 하나는 쳐요. 나도 살아있다. I'm still alive 보여줍니다. 록타니가 뭐 도루는 못하겠지만 저지도 칠 수 있다. 나 살아있다. 보여줍니다. 저지 런 친다 안 친다? 런 친다가 정배입니다. 내일. 딱 말했습니다. 저는. 예. 그래서 이거는 이기겠죠. 예. 록타니가 득점권에서 존나 못 쳤으니까 WRC 플러스가 낫지 당연히. 예. 이거는 양키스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도 솔직히 말해서 마인 찍어도 되긴 하는데 요새 하는 거 보면 이기기만 해도 감지덕지요. 시애틀전 때처럼. 예. 이기면 감지덕지입니다. 뭐 빠따가 터질 수도 있긴 한데 예. 그냥 별로 놀랍지도 않네요. 예. 그 다음에 콜로 대 다저스. 다저스가 내일 TBD입니다. 예. 누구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마이너스 call-up을 할 수도 있고요. 불펜데이 예. 갈 수도 있고. 그렇지. 뭐 양키스 뭐 다저스 마음이죠 이건. 예. 근데 오늘 오타니가 50-50 하면서 그치, 샴페인 한 잔씩 빨았거든요. 우승한 것도 아닌데. 예. 그치. 뷸러는 아니고. 예. 그치. 뷸러는 다음 날이더라. 예. 그래서 아마 이 자리는 다른 카드가 올라오거나 불펜데이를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올릴 새끼도 딱히 없어요. 예. 솔직하게 말해서. 예. 그래서 다저스 뭐 알아서 하겠죠. 예. 근데 뭐 오타니 50-52 뭐 우승한 것 마냥 오늘 샴페인을 터뜨렸던데 술 한 잔 빠니까 경기력들이 밀워키도 상당히 어지럽더라고요 어제. 예. 상대는 프리랜더 최근에 잘 던지고 가장 큰 건 좌완입니다. 물론 많이 만나봤어요 프리랜더는. 다저스가 만나본 좌완 중에 아마 제일 많이 상대한 좌완 중에 하나입니다. 같은 지구에 계속 있었기 때문에. 예. 그래도 못 칠 것 같아요. 오타니 오늘 몰아서 원기옥 때렸거든요. 내일 바로 쥐새끼 마냥 4타수 무안타 갑니다. 예. 나머지 새끼들도 딱히 뭐 크게 뭐 터질까 싶네요. 그 원정 콜로는 사실 다저스가 누가 나와도 못 칠 것 같아요. 막말로 뷸러 밀러도 못 털 것 같은 게 원정 콜로입니다. 근데 정말 소름 돋는 거는 그 원정 콜로한테도 올해 뷸러는 털렸어요. 씨발 어이가 없긴 하지만. 예. 그래서 아마 뭐 뷸러 밀러보다 못한 새끼가 있을까 싶네요. 지금 다저스 로테에서. 막말로 허니웰 같은 애들 나와도 불펜대만 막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언더 가겠습니다. 예. 원정 콜론대 9.5는 너무 후하게 줬어요. 예. 언더 하겠습니다. 사실 로블레스키 그런 새끼들이 제일 가능성은 높죠. 그 일정만 맞으면. 예. 언더 받겠습니다. 여기까지.